술 한잔 딱 얻어먹었는데 다음에 한번 따야지.
안녕하십니까. 맛있는 인생.
내가 진짜 먹었는데
이봐, 이봐, 이봐.
얻어먹고 왔어. 솔직하게.
먹방이 아니고요.
이게
회식자리,
좀 조금만 먹고 먹으려고.
회식자리인데.
우리 집사람만 솔직히 진짜 지원하지.
술 한잔 먹어서 일단
고춧가루 좀 먹고.
된장,
얼큰하게 먹으려면은.
된장하고 밥 비벼 먹는 거예요.
부장님, 한잔, 야, 종우, 야, 오늘
자, 세계 평화를 위하여.
야, 그럼. 고생했다. 잘 지켜주고, 우리 소통모가 잘하고 있어. 우리도 낙진하고 먹으라고, 야, 이거 진짜,
진짜.
아니, 이거 안 주고.
아, 그건 못 괜찮아?
난 두 숟갈, 난 두 숟갈.
좀 모자라고 먹어. 네가 맛있게 먹고, 당뇨 나서.
뭐? 왜, 나 기다리는 게 뭐야?
그죠?
그렇지. 관리해야 돼.
형, 저기 술만 먹으려고 하지 말고, 회장님도 한잔 드시고.
저기요. 회장님, 어? 멀리 계시고, 일어났습니다. 제가 좀 길거든, 형님보다. <laughs> 또 고생했어.
아까 봉투잖아.
이래서 좋겠다. 짧아도 괜찮다.
아, 봉투 주고. 아, 왜 그래?
대표를 내가 따로 줄 거야.
대표야? 순대국만 좋아하는구나?
나 원래 좋아하는 사람.
순대국만 좋아하는구나?
나 원래 좋아하는 사람만 좋아해.
혼자 다 먹지도 않고.
좋아하잖아. 나 천천히 먹지.
이거 제이 하나 따라줘. 소맥이니까. 갔다 와.
고생했네. 갔다 와. 우리 지켜주고 항상 골드로만 주지 말고 마음으로 좀 주면 안 되나? <laughs> 마음이 골드가 되지.
아니, 마음은 할 수 있는데, 형이 확실히 오버를 해서 문제지.
오버 안 하거든. 네. 근데 이게 좋은 거야. 사람 이렇게 만나서 대화도 할 수 있고.
아, 형, 형, 말씀 미안한데, 입으로 얘기하시고, 손으로 고기 자르세요.
아, 나 많이 먹어.
아, 나 먹는다고.
아, 예.
지금 자르라고.
와, 알아, 형.
내가 뒤집어 놔둔 걸 아까? 아.
우리 아들이 아빠가 해준 거하고 다른 데 식당에서 먹는 거하고.
에이, 새우 갖고 와서 다 태워버려.
새우, 새우, 새우. 새우, 새우.
그걸 언제 주냐? 응?
빨리 금을 줘라.
아, 무슨, 왜 이렇게 급하냐. 아, 아니요, 내 새끼.
정성 새끼 아니야?
들어가면 내 거고, 안 들어가면
안 들어가.
새끼 달라, 이 새끼 달라, 이 새끼.
야, 우리 아들 들어가, 우리 아들 주라고.
넌 섞기 안 들어갔는데? 섞기 들어갔다.
나는 계속 우리 집사람만 줘가지고. 자, 선물 한번 줘보세요. 그냥 한번 들어가나 보자.
어.
두 손 해가지고 손가락이 안 들어가.
어차피. 안 들어가게 다 이거는.
제 손가락 봐봐.
약간 아니니까.
들어간다.
이거
이거 뭐라고 적어놨어?
숟갈인데, 지금 이 손가락 맞추는 거야, 이거.
내 손가락 안 들어가는 거잖아. <laughs> 알았어, 나 끼지도 않을게.
좀 줘라.
아, 우리 이거 우리 집사람 준다고 했어.
어.
나는 다 줬다.
아, 사장님, 고마워.
아유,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
아니, 어차피, 이거 어차피 우리 모임 돈으로 했은 거니까, 조병들 했고,
아, 나 일단 한번 까보려고.
오늘
어?
그게 뜻대로 오세요.
회식인데요.
조병들 하고, 조병들 했고, 한 해 동안 건강하게 잘 지냈으니까 감사하고, 내년에는 더
그 흥청망청 쓰지 말고 제가 몸통 남문도로 여행 못 가니까
아, 좋아, 좋아, 좋아.
발전된 모습으로 우리 보자고.
여기다가 지금
들어가 내 거야, 이제. 야, 새끼도 안 들어가겠다, 너는. 빼라.
새끼는 들어가지.
반짝반짝 반짝반짝
<laughs>
들어간대.
오메
뭐, 씨발.
뭐야, 또 잊어버렸어?
나는 다 줬다.
굴러 갔어?
와, 큰일 날 뻔했다.
사진 찍어야지, 그럼 사진 딱
기스 났어?
우리 집사람한테
찍어가지고.
큰일 날 뻔했네.
사진 보여주면 지금 몽골에서 비행기 타고 올걸. 뭐야?
두 개가 맞아?
야, 어떠냐?
쌍가락 돼.
상관없지.
그건 안 할게요.
이거 아까 생방할 때 했어야 되는데, 씨.
그건 안 할게요. 그거 안 할게요.
에이씨, 우리 구독자들 다 도망가 버렸어.
이건 안 했기라고?
형, 그거 어디 그러면 이제 그거 받았는데 어디 갈까?
야.
이렇게 한번 팔아.
팔아, 팔아.
숟가락 숟가락.
아니야, 이거 입 안 된 거야.
아니, 뜨거운 건 이거 진짜 있으니까 그거.
나 안 팔아.
여기다 끼려고?
야,
뜨겁다,
알았어. 근데 여기다 끼는 사람 어딨어?
나도 쌍가락지 한번 껴보자.
나 별로 약하게.
이거 싫어? 아, 근데 괜찮은데?
아, 네 손에 들어갈 건데?
야.
아니, 이게 어차피 다 이제 그 손가락에 맞췄을 거
거기 네 손에?
근데 세 손짜리는 안 나오는데 두 손짜리는 좋네.
아니야?
손가락이 딱 들어가도 안 나오는 것 같아.
나도 좀 있지.
아, 제이씨 작전 좋아. 오, 딱 맞아. 어.
너가 보자.
제이씨 주먹, 주먹, 주먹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계산 보자. 안 돼. 안 빼면 너가 힘들어져. 또, 또, 또.
아, 제이씨. 이거 딱 끼고 손가락 이렇게 주먹. 어디 갔어? 야, 이거 제이씨 거다, 제이씨 거. 제이씨 거야. 딱 손에 딱 들어가서 안 빠지잖아.
줘라, 줘라.
야, 너 아니다.
인생은 맛있지?
몇 쳐주라.